지금이 제일 예뻐요.
에?
이해숙은 남편 고낙준의 죽기 전 이 한마디 말을 믿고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천국에서 여든의 삶을 선택합니다.
80이요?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80세 이해숙과 젊은 낙준의 현생 초월 로맨스입니다. 이해숙, 80세의 나이로 천국에 도착한 여인. 그녀는 사랑하는 남편 고낙준을 찾기 위해 천국행 열차에 몸을 싣습니다. 하지만 재회한 낙준은 놀랍게도 30대의 젊은 모습. 지금이 제일 예뻐라던 그의 말을 믿고 온 해숙은 당황하고 낙준은 그런 아내를 다독이며 미소를 짓죠.
내가 뭐 잠결이었나?
천국의 우편 배달부로 일하는 낙준과 여전히 투덜대지만 따뜻한 마음을 간직한 해숙. 이 부부의 천국 라이프는 유쾌한 오해와 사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남편분은요, 젊은 청년의 모습인데요. 해숙님은요, 80세 할머니 모습 그대로세요.
여기는 천국, 사랑, 웃음, 그리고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는 곳입니다. 하지만 이곳에서의 삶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과 조금 다릅니다. 한지민 배우가 나오는데요. 머리가 산발에다. 어딘가 이상해 보이기까지 하지만 그래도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한지민 배우는 솜이라는 역할로 기억을 잃고 이해숙과 고낙준을 찾아오는 정체불명의 여인입니다. 그녀는 이해숙과 고낙준이 집에서 더부살이를 하면서 그들의 삶에 크고 작은 영향을 미치게 되고 나중에 엄청난 감동도 몰려올 것으로 예상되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해숙이 안아주는 저 남자는 이승에서는 목사였다고 하는데 이해숙을 만나 제2의 인생을 시작하는 인물이라고 합니다. 고낙준 역의 손석구 배우는 이해숙의 남편으로 천국의 우편 배달부 일을 하고 있습니다. 30대 모습으로 아내와 재회하게 되는데 이승에서 헤어질 때 지금이 제일 이쁘다 고 자기가 한 말을 그대로 믿고 80대 모습으로 찾아온 해숙의 모습에 많이 당황하게 됩니다. 천국에서는 모두가 다 행복해져야 될 의무가 있거든. 천국에서나 나올 법한 멘트를 하는 고낙준. 시청자에 따라 다소 불편해 보일 수 있는 이해숙과의 행복한 장면이 계속 이어지면서 예고편은 끝이 나게 됩니다.
나는 당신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드라마는 80세의 나이로 천국에 도착한 주인공 이해숙이 젊은 시절 남편 고낙준과 재회하며 벌어지는 현생 초월 로맨스입니다. 죽음 이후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이해숙의 특별한 여정을 통해서 유쾌한 웃음과 따뜻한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깊은 울림도 함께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2025년 4월 19일 JTBC와 넷플릭스, 티빙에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12부작의 특별한 여정.
눈웃음이 아니고 입술.
과연 이들은 천국에서 어떤 행복을 찾아갈까요? 천국보다 아름다운 순간을 함께 만나보세요. 당신의 천국은 어떤 모습인가요?
그 천국 맞네.